아니야.
오빠 대박 커요.
아니라고.
대박.
<laughs> 뭐 알아요?
<laughs>
다른 법? <laughs>
아.
아, 봤다. 저것도 봤다. <laughs> 어? 저것도 봤어.
Một cách uống
응, 알려줄 거래.
응.
먹는 방법.
nhé.
예, 예.
Ừ.
예, 예. 예. 거기 볼에 대고.
Surprise.
Hi, 선생님들. 술안주 사왔어요?
안녕하세요. 왔어요.
우리 안주도 오빠가 해줘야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귀여운 풍입니다.
균품이다.
<laughs>
아유, 진짜 귀여워요?
아이고 진짜 기운.
귀여운 풍입니다.
오빠 기운
아유, 아유, 귀여운 풍이에요.
귀여워.
아이고.
아유, 두리안 까줘야죠.
<laughs>
아 진짜요.
이야.
아유, 냄새.
재료도다. 원래 막?
이거 좀 쪼개고 왔어요.
오.
아 진짜 맛있다.
<laughs>
와.
오!
오.
오.
오!
오.
오.
오!
오.
<laughs> 오, 예씨.
<laughs>
오.
오, 완전,
오.
맞아, 이거지?
오, 완전 물렁물렁하네?
Ngon quá à.
야호!
와! 대박 커.
야우.
대박 커.
아, 그래.
대박 커.
아, 그래.
Siêu to, siêu to khổng lồ.
대박 커.
오빠 대박 커. 너 깜짝 놀란다.
진짜.
<laughs> 대박 커.
오빠 대박 커.
<laughs> No, no.
런네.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이, 맞아.
<laughs> 아니야.
너, 맞아.
아니야.
오빠 대박 커요.
아니라고.
대박.
<laughs> 알아?
Nhưng mà nếu không biết thì làm sao?
<laughs> 어?
Không biết.
몰라.
몰라.
응, 몰라.
오빠 몰라.
그래. 아이, 너를 알릴 수 없지.
오빠 몰라. <laughs>
몰라.
몰라.
야, 이거 두리안,
와.
아 진짜.
야, 이 아저씨 사기꾼이 아니었네.
싼데 16만 동인데.
야우, 이거 완전히 맛있는 두리안인데?
8,000원. 8,000원.
오, 이거 봐.
이거 더 있지 않을까?
없어, 없어. 없다고. <laughs> 없다고.
Đây, đây, đây em.
진짜. 아파? <laughs> 아파. 아프대.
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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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 careful.
야우, 완전 잘
Be careful. Wow.
익었어.
<gasps> 진짜로?
야, 이 조그만 거에서 많이 나오네.
Be careful đi.
야우,
8,000원인데.
야우,
상상도 안 돼.
Wow, thơm quá à. Thật sự rất thơm
야우.
<laughs>
ấy.
아, 렁꼬아.
오늘 왜 술인데?
Oh my god.
<laughs>
Hàng phải làm sao thì nó
야우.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laughs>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아, 어떡해.
Vietnamese phải làm sao, phải làm sao.
Phải làm sao, phải làm sao.
아,
와!
Wow.
야, 완전 잘 익었어.
대박!
대박. 오.
우리 땡 잡았다.
와우, 역시 짱이다.
와. 진짜.
다음에 여기 사야겠다, 진짜.
어, 아니, 조그만 거에서 덩어리도 많이 나네.
응.
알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맛있게 드세요.
<laughs> 잘 먹겠습니다.
헷갈리지 마시고요.
와, 오빠 봐봐.
야우,
와.
야우, 짱이다. 이 아저씨 진짜
오빠, 우리 대성공.
나 속는생 치고 샀는데.
Em ăn thử, ăn thử đi.
야우,
Wow.
오빠 하나 먹어봐.
고마워.
오빠 고마워.
와, 짠, 오빠
짠.
맛있어요.
짠. 짜.
맛있다.
맛있어?
응.
아유, 맛있다.
와, 미치겠다 진짜. 미쳤어.
아유, 맛있어. 이건
어떡해, 어떡해.
<laughs>
<laughs>
내가 오버하는 게 아니야.
진짜 맛있어.
맛있어.
와.
형들 두리안 사주면 엄청 좋아할 거예요, 여자들이.
Ngon quá à.
이게 평소에 못 먹습니다, 비싸서.
Ngon thật á chị.
응.
Nó rất là thơm luôn.
다 rẻ nhau, lứa 80 rồi.
아, 맛있네.
Rẻ hả?
Chị mua ở chợ ấy.
Ừ.
Ừ.
응?
근데 나는 또 반신반의 했는데.
많이 한다?
<laughs>
Ngon quá.
반신반의를 알아?
오케이.
Bây giờ mình nhậu thôi.
짱이네.
<laughs> 본격적으로 지금 술 먹자.
본격적이에요?
<laughs>
이제 시작이에요?
<laughs>
응.
딸기.
딸기.
딸기 샀고요.
<laughs> 이거는 사과.
사과
사과,
아,
샀고요.
apple, 사과,
애플. 사과.
<clears throat> 사과 오빠죠?
사과.
딸기, 사과, 체리, 체리, 딸기
오, 체리.
체리 샀고요.
하고
하고 자몽,
자몽. 자몽. <laughs> 자몽. Bưởi.
아유, 자몽 샀고요.
cam, 딸기, 자워, 사과, 딸기 사과.
딸기. 사과. 사과. Mình sẽ uống 딸기 trước.
좀만 드세요.
Yeah.
뭐 알아요? 따는 법? <laughs> 아, 그 모가지를 채면 아닙니다. <laughs>
À, à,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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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laughs> 아유.
à.
<laughs>
À, với cái này nữa, cái này nữa, đít, đít nó, đúng rồi.
아유, 거기에요.
À, bây giờ.
Được không? Ui à.
Cha.
Yeah.
아유, 두리안이 잘 나오니까 아주 기분이 좋구만. 좀만 드세요.
Ồ, 손 봐. 많이 봤어. <laughs> 손 봐.
<laughs>
근데 손 이렇게 해. <laughs>
아유, 본 게 많아요.
Ít thôi. Ok.
그거 미리 말해주지만 나는 안 지워줍니다. 꽐라 되면 몰라요.
<laughs>
Ừ, thơm quá à. Thơm cái mùi dâu á.
아, 냄새 너무 좋아.
Ừ.
각자 도생이다.
<laughs> 짠.
Cha.
아유, 맛있게 드세요. 네네.
베트남 tiếng Việt là không say không về.
Không say không về.
Tiếng Hàn là 먹고 죽자.
먹고 죽자.
<laughs> 먹고 죽자.
<laughs>
먹고 죽자 여러분. 먹고 죽자.
Chết rồi.
죽었다 이제 너.
Wow.
오, 냄새, mùi.
Ừ. Cái là nghe được cái mùi luôn á.
무슨 맛이에요?
와, 딸기 냄새.
Wow.
와, 와.
아, 딸기 냄새가 나?
아, 딸기 냄새 또.
Wow. Good day.
아, 그때예요.
그때 <laughs> 좋은 하루.
아유, 좋은 하루 보내세요. 깔라 드지 마세요.
Ngon nhỉ?
Ngon.
Ngon. 냄새 너무 좋아.
Cái mùi cay cay rất là ngon luôn. Wow, chú. Ngon nhỉ?
맛있게 드세요.
진짜요.
네.
네.
마른 안주도 드세요.
<laughs> 어딘가.
<laughs> 근데 어떻게 베트남 여자가 한국 소주를 좋아해?
<laughs>
사이공 비어가 유명한 거 아니야?
Vì nó ngọt á, nó dễ uống á, cái mùi trái cây á.
과일 냄새 나서. 과일 소주만 좋아해.
아, 소주에서?
Ngọt ngọt.
전통 소주 아니면
<laughs> 아, 과일 소주만 좋아해?
Ngọt ở tiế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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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àn.
달다.
달린다.
응.
진짜 달린다.
아유, 달아요.
달다.
달린다.
달다.
단소주예요.
달린다. Và cái mùi trái cây nó thơm.
딸기. 응, 과일 냄새 확 난대.
Ừ. Ừ.
다음에 <laughs> 체리.
이건 뭐예요? 아, 여기 체리예요.
Cái này hồi nãy em chọn em mê nè, lúc mà em chọn là
아, 방금 먹었던 게 딸기였나?
아까 딸기.
아, 딸기였어.
이거는 체리.
아, 이건 체리야.
cô nên
<laughs> 아, 이거는 체리예요. 아, 이거 본 게 많아요?
<laughs>
<laughs>
이거 해야 되는데 아까워서.
À này. Trời.
아유, 본 게 많습니다.
<laughs> 근데 아까워서.
<laughs> 아유, 드라마들이 많이 가르쳤어요.
야, 받으세요.
주세요.
아니, 베트남 사람들끼리 주고받는데 뭔 두 손으로 따르고 그래.
받으세요. <laughs>
뭐 알아요?
Cái mùi này là thơm.
아, 체리. 오빠, 물론 <laughs> 완서시겠죠?
오빠? 몰롱 원소시겠 오빠 몰롱 원소시겠죠?
서시겠죠?
오빠 몰롱 원자시겠죠?
오빠, 물론 완서시겠죠?
오빠 몰롱 원사시겠죠?
완서시겠죠? 아, 잠시만.
<laughs>
진짜?
반샷 안 돼요.
반사 안 돼요.
Đúng rồi. <laughs>
반사 안
짠.
반샷 안 돼요.
돼요? <laughs>
반사 안 돼요.
완샷. <laughs>
물론 원샷이에요?
아.
아, 봤다. 저것도 봤다. <laughs> 어? 저것도 봤어. 저것도 봤어.
<laughs>
진짜.
One shot.
와, 완사. 먹고 싶죠.
<laughs> Em uống được nhiều không? Rượu.
또 말 조심해.
Cũng hồi đó em uống được nhiều mà bây giờ em uống lâu quá không uống.
Ừ, 옛날에는 많이 먹을 수 있는데 술.
아니, 방금 부흥이 그랬어. 푸흥 먹고 죽자?
<laughs>
너 위험한 말 했다, 방금.
푹 먹고 죽자.
오빠들, 야, 지금.
먹고 싶자. phương khiun 먹고 싶자.
아우, 너 큰일 난다. 어? 지금 이 오빠들 지금 보고 난리 난다고.
<laughs>
뭘 먹어?
여러분, phương khiun 먹고 싶자.
아유, 안 돼, 안 돼. 안 돼요.
진짜.
소주를 먹어야죠.
오빠.
아, 사과 오빠.
사과 오빠?
사과 오빠.
응.
오빠 미안해.
오빠 미안.
<laughs>
<laughs>
오빠.
오빠 미안해.
아이, 그랬어요?
<laughs> 병 주고 약 준 거야?
<laughs>
먹고 싶자.
먹고 <laughs> 먹고 죽자.
먹고 싶자.
아우, 야, 푸흥이 한국어 배우면 큰일 나겠다.
Đây em rót cho chị. Em để xuống đây, chị bày dạy cho.
Em sẽ chỉ chị một cách uống.
Ừ, đợi chị nha.
오빠.
아니, 천천히 드세요.
Chỉ một cách uống.
Ừ, 알려줄 거래.
응.
먹는 방법.
Nhé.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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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Ừ.
예, 거기 볼에 대고요. 아, 그렇게 해서, 아이, 그렇게 먹었어요.
<laughs>
<laughs> 아이, 그거 어떻게 봤어요? <laughs> 그럼 더 맛있어요? <laughs>
이렇게? <laughs> 어떻게 하는 거지?
네.
무서운데?
<laughs>
아니, 그렇게 먹으면 더 맛있어요.
야, 먹고 싶자.
먹고 죽자.
Yeah.
아, 술이 들어간.
술이 들어간다.
술이 들어간다.
Là hai ba.
술이
술이 들어간다.
술이 들어간다.
들어간다.
쭉쭉쭉쭉쭉 쭉쭉쭉쭉쭉.
쭉쭉쭉쭉.
쭉쭉쭉쭉쭉쭉쭉쭉쭉.
언제까지 어깨 춤을 추게 할 거야?
<laughs>
<laughs> 내 어깨를 봐.
Oh my god. No.
대학교 좀 다니셨어요?
<laughs> MT 가고 싶어.
Oh no.
아니 뭐 한양대 MT 갔다 왔습니까?
Ở bên Hàn. <laughs>
<laughs>
Em chỉ nhớ được một cô chị cha.
먹고 죽자만 기억난대.
Một cô chị cha.
<laughs> 먹고 죽자. 아.
Nè.
죽지 마세요.
Yeah. <laughs>
큰일 납니다.
Ngon quá.
맛있다.
아, 천천히 드세요.
<laughs>
깔라대지 말고요.
아, 맛있어.
맛있어.
재워줄 생각이 없으니까요.
<laughs> 마지막.
마지막.
그건 뭐예요?
자몽.
아, 자몽이에요?
자몽.
자몽 소주는 처음 본다 나도.
Xong rồi. Xong rồi nha.
Em góp lại cho chị.
Ờ đúng rồi. <laughs> 네.
근데 보통 베트남 여자들은 한국 소주 안 먹어본 사람들도 많지.
<laughs> Ờ.
Như nào?
Em mà nhỏ tuổi hơn thì em phải quay lại uống. <laughs>
Ok. Ok.
Uống nửa thôi nhá, uống nửa thôi, lát mình sẽ.
알았어, 알았어요. 알았어요.
Ờ. <laughs>
니네들끼리 안 해도 돼요.
왜?
<laughs> 아, 니네들끼리 왜 그런 거래요?
Ủa, nửa thôi mà. <laughs> 반만 먹으라니까.
<laughs> 아, 천천히 드세요.
Ừ. Cái mùi này thì nó hơi đậm hơn.
아이, 맛있어요?
아!
Đậm hơn.
진해. 아, 맛있다.
응.
응.
아니, 좋아했어. 아니, 그게 짱이야. <laughs>
Ba em có đem gì vậy?
<laughs> 가져갈게.
아니, 가져갈 거야. 슈퍼에 팔어.
<laughs> Đi về.
진짜?
<laughs> Được. Anh có uống đâu.
진짜요?
<laughs> 얘 취했나 봐.
Ngon thật, cái này uống ngon.
<laughs> 맛있다.
Ừ,
맛있다.
ừ.
<laughs> 음. 자두.
응.
Tức quá, em không biết làm cái này tức quá.
이거 하고 싶대. <laughs>
아니, 그거 봤어요, 어디서?
Như nào nhỉ? Chị thấy lộn một vòng lên. <laughs>
Để em thử.
Ừ.
야, 너 얼굴 벌써 빨개졌다.
Ừ, 빨개졌어.
알쓰다.
À!
아, 아. 어, 맞아? 응. <laughs> 아니다.
야, 베트남 대학교는 MT 같은 데 가서 이런 거 안 해?
MT가 자체가 없어.
아, 진짜?
친구들끼리만 가.
어.
À như này, như này.
응.
Nha, từ từ nha. Từ từ nha.
응. 어! 어!
아, 그만하세요.
어!
<laughs>
Ê!
맞아!
아니, 됐어요?
Ngon quá nhá. Ok. Opa. Nha.
응.
어? <laughs> 취했나 봐, 나.
내 방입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여기 네 방이 아니에요.
죄송합니다.
내 방이에요.
죄송합니다.
오빠.
응? 왜?
오빠 phải nhậu.
같이 먹어야 돼.
뭐가 뛰냐?
같이 먹어야 돼.
Vô đây, phải vô đây, phải nhìn thấy
소주야?
<laughs> 오빠 걸렸어.
hình chị. Vô đây.
<laughs> 우리는 러브샷.
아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스톱!
스톱.
<laughs> nửa thôi nha, nửa thôi, nửa thôi.
<laughs>
À, 먹고 죽자.
Không, 먹어주자.
<laughs>
먹고
먹고 죽자.
죽자.
죽자!
<laughs> Wow.
이게 뭐가 맛있어?
응?
이게 뭐가 맛있어?
<laughs> Anh bảo <laughs> sao lại ngon, cái này có ngon lành gì đâu.
Ngon.
맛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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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닌데?
맛있네. <laughs> 한국 사람 아니냐고.
Anh có phải người Hàn không?
나 캄보치아야.
<laughs> Campuchia, Campuchia.
캄보디아 사람이에요.
오빠.
응?
오빠. <laughs>
그래서요? <laughs> 뭐요? <laughs> 어?
아, 러브샷!
둘이 러브샷 하는데 뭐 어떻게 해?
Không say không về.
아, 이거 맛있어요?
<laughs> 술이 들어간다.
스그단다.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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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쭉쭉쭉쭉쭉. 어, 쭉쭉쭉쭉쭉. 술이 들어간다.
천천히 드시고요.
<laughs>
천천히 드시고 정리하고 가세요.
술이 들어간다.
술이
들어간다.
들어간다.
어, 이렇게 들어간다.
술이 들어간다. 술이 들어간다.
쭉쭉쭉 쭉 간다.
술이 들어간다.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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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laughs>
<laughs> 이 오빠들이 이렇게 같이 마시면 얼마나 좋아할까?
너무 좋아. 짱.
짱.
<laughs> 취했나 봐, 얘.
Không. 아니야, 아니야.
아니에요? 얼굴 새빨개졌는데요.
아니야. 아니야. <laughs>
<laughs> 어? 내일 촬영도 있는데.
아니야.
Anh chị thì nhảy một bài.
춤을 <laughs> 가르쳐주는데? 오빠 잘 찍어?
좀요?
Để
không chị không biết.
nhớ đôi vai em gầy, cô gái ấy tựa như góc phố đêm mưa. Đã yêu anh như vậy, nhưng tại sao nàng lại phá nát cơn mưa?
<laughs> 몰라. 몰라.
몰라?
<laughs>
잘해, 나 몰라.
Biết yêu sao cho vừa, vì tình yêu nàng đâu có muốn
클럽 좀 다닌 언니.
아니야, 틱톡.
danh tơ. Thế gian
<laughs>
틱톡 조금 찍어본 언니.
tình là gì, em mình gian dở khi khắp lỗi đôi ta. Thế gian tình là gì, thổn thức
<laughs>
섹시해.
mới là gì. <laughs>
<laughs> 오빠 큰일 났어.
왜요?
얘 빨리 보내야 돼.
막 갔어요?
<laughs> 막았어.
둘 다 가세요. 너라고 안전한 줄 알아? <laughs>
Đào.
Đào Hàn Quốc hả?
응,
Ừ.
Đào của Hàn Quốc hả?
Ừ.
응, 한국 거잖아.
Ồ.
응, 응.
Ăn thử đi. <laughs>
응, 응. 알아, 알아. 그 오빠들 다 알아. <laughs>
아, 귀여워. <laughs> 음.
Ừ, thật, ngon thật.
Hương thơm thơm thơm.
Thơm. Ừ.
냄새 좋아.
그런 맛이에요. 전어복숭아.
너 진짜 맛있는 거야? 연기하는 거야?
Ngon thật đấy hay là đang diễn?
진짜야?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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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진짜야?
진짜라고.
네.
아유, 알 수가 있어야지.
<laughs> 오빠. <laughs> 취했어. <laughs>
<laughs>
À, thôi không, đừng uống nữa, đừng uống nữa. <laughs>
이게 왜 이래?
취했나 봐. Tĩnh tự tin.
이제 먹지 마세요.
Thôi không cần uống nữa.
얼굴 완전 빨가네.
술이 들어간다. <laughs> 자동으로 쭉쭉쭉쭉쭉. <laughs>
sư đồ thư để cái sư đề thư đồ ca đề thư đồ ca
술이 들어간다. Đúng rồi. Đúng rồi, 술이 들어가. Nướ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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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ước.
đề thư đồ ca
Nước, nước.
아니, 그거 연습 안 해도 된다고.
Nước, nước.
응.
em mặt em đỏ rồi.
먹고 죽자.
nước, nước.
Nước.
Nước suối.
Nước suối. 술이 들어간다.
À, 진짜.
<laughs>
Em phải hát một bài để em đỡ.
아, 노래해야 된대.
하세요.
<laughs> 편하게 하세요.
Hát bài gì em hát bài đó.
한 잔 들어가니까 또 한번 뽑고 싶어요?
Có bài Hàn Quốc nào không? <laughs> 아, 인사하고 가자, 오빠.
Hàn Quốc không biết.
어딜 가?
Nói gì?
아니, 인사하고 끝내자.
그래?
Ừ.
인사하세요.
응. Chào đi. Xong rồi.
그럼 뭐 더 취하기 전에.
<laughs>
아, 인상 쓰지 말고요.
Nói gì chào.
Chưa. <laughs>
아, 째려보지 말고요. 아이, 안녕. 그만 먹으세요, 이제.
안녕.
가세요, 이제.
먹고 잘게요. <laughs>
유혹하지 말고요.